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남 일일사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땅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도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도천면에 오늘 급매물이 나와서요. 여러분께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어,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현재 어, 복숭아가 식재되어 있는 예, 일 년에 천만 원의 수익도 나는 토지입니다. 면적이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이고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이십 퍼센트 건폐율이 나옵니다. 우리 토지는 어, 어, 토지 양쪽으로 넉넉한 길을 접하고 있어서 예, 건축이 가능하고 농막도 한 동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컨테이너 농막입니다. 예, 이것까지 다 같이 예, 매도하는 조건이고요. 어, 뒷단에도 현재 복숭아인가요? 예, 밭이 예, 조그맣게 하나 있고, 어, 주변으로 보시면 전원주택들이 예, 아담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시세보다 정말 어, 좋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어, 도천면은요, 어, 창녕이지만, 어, 함안하고 바로 현접해 있어서 마산창원 등 도심에서 접근성이 더욱 좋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어, 현재 육백육십육 평은 상당히 큽니다. 어, 아까 처음 출발했을 때부터 여기 반대쪽까지 다시 와봤습니다. 예, 양쪽 다 포장이 됐는데 이쪽 편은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 토지를 어, 길을 양쪽으로 두고 가운데 분할해서 어, 매매할 그런 계획입니다. 육백육십육 평을 다 하셔도 되고요. 이게 크신 분은 먼저 연락 주시면 농업인 인정되는 삼백삼 평이 넘도록 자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현재 삼육짜리 컨테이너 위치해 있고요. 네, 물통도 자그마하게 그늘막으로 농기구나 다양한 비료 등 각종 보관할 수 있는 그늘막도 만들어져 있네요. 어, 토지 내에 완만한 경사도가 있고요. 방향은 아주 좋습니다. 살짝 아래쪽으로 예, 남향, 동남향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복숭아나무 사이로는 또 밭을 꾸며서 어, 채소들도 예, 키울 수 있고요. 주택은 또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독립적이네요. 넓은 도로에서 마을을 거치지 않고 올라올 수 있는 예, 이쪽 길이 있어서 예, 접근성 더욱 더 좋습니다. 뒤쪽에 산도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포근하게 예, 싸고 있는 형국입니다. 빨리 매도하기 위해서 가격을 급매물로 내놓았습니다. 반반 가능합니다. 예, 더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소개드린 창녕군 도천면의 급매물 복숭아밭, 예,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